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꾸프로입니다. 이번 주에 에코프로머티가 좀 지수 영향으로 좀 많이 눌려있죠. 어, 좀 상승을 시도하려고 했었는데 좀 지수 영향으로 좀 이번 주에 좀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어요. 뭐 지수 영향이기 때문에 뭐 이차전지 섹터에는 전체적으로 좀 하락의 흐름이 강했기 때문에 좀 아쉬웠는데, 다음 주에 흐름이 또 어떻게 갈 건지 제가 한번 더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관련된 중요 사항들도 제가 정리를 해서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정말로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구독자 천 명 이번 달 안으로 만들려고 하니까는 여러분들 좀 적극적으로 좀 협조 좀 해주세요. 지금 제가 따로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 뭐 광고를 받는 것도 아니니까는 여러분들 구독 바로 좀 부탁드릴게요. 어제도 말씀드렸던 내용이긴 한데요. 지금 일월부터 칠월 K배터리 비중국 점유율이 이 퍼센트 하락됐다고 이렇게 기사들이 도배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씨에이티엘 일 위라고 나와 있는데 차이가 얼마 안 나요. 엘지 엔솔하고도 거의 격차가 거의 없고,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블랙리스트에 지금 일단 군용 네 개 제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민간으로 되냐 마냐 지금 기로에 서 있는 강력한 위기의 상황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민간으로 확대가 된다고 하면은 기존의 화웨이처럼 미국의 전방위적인 압박으로 인해서 굉장히 회사가 어려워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사안에 대해서 씨에이티엘도 굉장히 민감하게 상황을 주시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무튼 지금 요런 기사들로 인해서 뭐 주가가 하락하네 마네 뭐 그런 얘기가 많이 있긴 한데, 여러분 이런 거에 크게 휘둘리실 필요 전혀 없어요. 여러분 중국 잘 아시잖아요. 지금 전기차 화재 관련돼서 지금 엄청나게 이슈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수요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수요 점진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지. 그걸 누가 사겠어요? 생명을 담보로 주-, 중국산 배터리 차 구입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몇백만 원 싸다고? 절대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 중국 쪽에서도 굉장히 지금 위기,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관세 문제도 있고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관세 문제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중국 배터리가 설 자리가 없어요. 점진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뭐 기존에 뭐 중국에서 정부의 그런 보조금을 통해서 뭐 가격 경쟁력 위반으로 경쟁을 했지만은 어, 더 이상은 가격 가지고도 더 이상 커버가 안 된다. 안정성, 기술력이 최고죠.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으로 좀 구매적인 판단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전과 기술성.
아무튼 요런 중요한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차전지를 투자하시는데 적극적으로 좀 참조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강조해서 오늘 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에코프로머티 차트를 보시기 전에 잠시 영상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팔월 이십팔일 날 찍었던 영상인데요. 이때 보시면은 추세 상단에 대한 돌파가 나왔다. 이렇게 추세 상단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전고점 팔만 육천 원에 대한 돌파 시도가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십팔일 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우상향 모드가 됐기 때문에 추세가 이렇게 돌아선다고 분명히 표시가 되어 있죠. 그 이후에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가 이십팔일 날이 요때였고요. 이십구일 날이에요. 이십구일 날 바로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전고점에 대한 돌파 바로 나왔어요. 제가 이때 슈팅이 나왔다는 걸 맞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추세를 돌아가는 상황을 알고 그에 맞춰 대응을 했다는 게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은 분명히 추가 매수를 하셨어야 돼요. 뭐 지금도 그렇게 늦은 건 아니지만은 이때 사는 거랑 지금 이렇게 올랐을 때 사는 거랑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부분인데 나중에 계좌가 바뀌어진다니까요, 수익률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황에 맞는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을 찾으면 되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아무튼 좀 요즘 주가 자체가 좀 많이 지수 영향으로 좀 많이 눌렸잖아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좀 대응을 하시고 계신가 좀 궁금해서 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어려운 장이지만은 살아남으려면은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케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운 장 속에서 좀 계속적으로 본인의 계좌를 지킬 수 있는 거는 본인 자신이라는 걸 다시 한번 명심을 하시고 좀 안전하게 수익으로 낼 수 있는 그런 대응 방법 꼭 하나씩은 가지고 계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제가 도와드려야죠, 여러분들을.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코프로머티 대응 방안을 만들었어요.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기본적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제가 가이드라인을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구간별로 얼마에 몇 프로, 얼마에 몇 프로 이렇게 친절하게 가이드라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혼자서도 매수 매도를 하실 수 있다 라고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것만 보셔도 초등학생도 따라하실 정도니까는 여러분들 그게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목표가도 있어야겠죠. 지금 단기로 금액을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중장기 금액 기재가 해놨기 때문에 그 목표가까지는 제가 끝까지 케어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가족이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을 케어해서 에코프로머티로 정말 큰 수익 날 수 있게 확실하게 좀 서포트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저를 믿고 따라오셔야 정말로 에코프로머티 안에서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번으로 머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선착순 열 분만 전달을 드릴 거예요. 이게 나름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 다 드릴 수 없는 점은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지금 어느 정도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고, 여러분 바닥에서 잡느냐 뭐 중간에서 잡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굉장히 갭 차이가 많이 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안 되면 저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 돈 되는 거 아니니까는 바로 신청해서 정말로 큰 도움 받으셔서 정말로 머티에서 저희 채널 가족분들이 정말로 큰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좀 주봉을 보시면요. 이번 주는 살짝 좀 아쉽죠? 이십일선에 대한 돌파가 나왔다가 지수 영향으로 좀 눌렸어요. 정말 좀 얄미운 지수죠. 뭔가 추세 전환을 꿈꾸고 있는데 이걸 눌러버리다니. 아, 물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기존 고점에 대한 매물대 물량을 받는 과정이기도 해요. 그런데 지금 지수가 좀 도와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안 도와주니까는 저는 그게 좀 얄밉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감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주주의 마음은 다 똑같지 않을까요? 주가가 올라주기를 바라지 떨어지길 바라진 않잖아요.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주는 뭐 한 주 쉬어간다고 치더라도 다음 주에 또 양봉을 뽑아내면은 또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지금 추세 자체가 돌아서고 있다고 조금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런 상황에 맞는 대응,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월봉을 보시면요. 지금 쌍바닥을 만들었죠. 쌍바닥을 만들고 지금 구월달 어떻게 나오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면은 양봉을 팔월달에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상승의 연속성을 보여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흐름을 이어가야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말 구월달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도 좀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외국인 입질이 팔월 말부터 조금씩 들어오고 있죠. 지금 구월달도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요. 금일은 좀 소폭 외국인 쪽에서 매도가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외국인들의 뭐 그러한 흐름도 좀 주가에 좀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고요. 그래도 이차전지 섹터 안에서는 그래도 에코프로머티가 테슬라의 훈풍을 좀 가장 많이 받고 있어요. 좀 비공식적으로 지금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디라고 발표가 안 된 것뿐이지. 그래서 조금 다른 이차전지 섹터의 다른 종목들보다는 에코프로머티가 좀 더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좀 지속이 된다고 하면은 저도 좀 구월 달에는 충분히 양봉을 뽑아낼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다만 좀 수급이 어느 정도 받쳐주냐가 관건인데, 이러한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체크해 나가시면서 주가를 추이를 한번 보시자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텔레그램 방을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운영 중인데 아직 지금 두 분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아직 지금 홍보가 덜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많이 입장을 해주셔서 저에게 좀 기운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유료로 서비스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광고를 받는 것도 아니고, 저는 단순히 제가 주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정보 공유 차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유튜브 운영하는 것도. 따라서 여러분들은 뭐 제가 드리는 정보가 얼마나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여러분이 판단하실 때 그래도 저는 나름 또 좋은 정보를 드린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유튜브에서 뭐 좋아요, 구독도 해주시고 이렇게 텔레그램방 참석을 해준다고 하시면 저는 정말 힘이 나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의 그런 작은 사랑이 저에게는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는 꼭 입장해서 저에게 좀 힘을 좀 불어넣어 주세요. 어, 신청은 제가 공일공 이일오육에 일일삼삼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접수를 해서 그 초대 링크를 전달 드릴 거예요. 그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주말 잘 쉬시고요. 어, 다음 주도 좀 활기차게 좀 시작하시기를 좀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좀 선물을 전달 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변동성 장세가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장세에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당일 수급 주도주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 시장에서 수급이 어디로 빨리 이동하는지 빠르게 캐치를 해서 여러분도 거기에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시장의 수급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시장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세요? 아마 열에 아홉 분은 그런 여건이 안 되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단타 종목으로 프론티어를 드렸어요. 시초가 편입이었고요. 목표가는 만 육천오백 원, 십 퍼센트 이상 자율익절 요청을 드렸습니다. 제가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전달을 드렸고요. 지금 전일 미국장에서 테슬라가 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죠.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내년 일 분기부터 판매가 될 수 있다, 뭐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좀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프론티어가 또 자율주행 쪽에서는 또 대표주자 아닙니까? 그래서 시초가로 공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가가 삼 퍼센트 정도 갭이 떴고요. 고가는 지금 상한가로 안착을 해 있는 상태죠. 만 팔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표로 했던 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성공적으로 완수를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일날 한커미드, 사일날 핑거, 삼일날 인벤티지랩, 말 그대로 수익 파티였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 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싶으시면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육에 일일삼삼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선착순 딱 열 분만 모실게요. 딱 열 분만 모셔서 제가 매일 아침 단타 종목을 드려서 꾸준하게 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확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모든 가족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으로 단타 계좌를 계속적으로 불려나가는 그런 매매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